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먼지가 한 개도 없네요. 기차 소리도 들리고 요즘 질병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시고 이제 봉사해 주시는 참 고마운 의료진 분들 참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좀 힘내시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는 그래도 일상생활을 갇혀있긴 하지만 하고 있는데 일상을 다 버리시고 본인의 일상을 다 떠나서 그렇게 가실 수 있는 그 마음, 그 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주말인데 제가 홈 로스팅 하는 거 <laughs> 좀 찍으려고 나왔어요. 사실은 생두를 구입하면 원두를 볶아주시는 분이 있으셨는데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못 뵌 지 오래돼가지고 부탁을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생두를 이제 제가 볶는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. 집밥이라는 게 꼭 전문가가 해야 집밥이 아니라 <laughs> 제가 집에서 밥하고 맛있는 거 만들어 먹으면 집밥인 것처럼, 물론 유명한 커피숍이나 정말 전문가들이 볶으신 거하고는 비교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프레시하게 신선하게 그때그때 로스팅 해 먹을 수 있어서 저희가 커피 매니아들만 모여가지고 커피를 되게 사랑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막 한번 어쩔 수 없이 볶기 시작한 게 이제 좀 조금씩 나아지겠죠? 그래서 열심히 볶아 먹고 있습니다, <laughs> 요즘. 근데 이제 날씨도 좋아지고 그래서 여기 바깥 뒷마당에 좀 나와서 한번 볶아 보려고 장비도 또 준비를 했어요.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<laughs> 제 일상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여기는 제가 운동하는 뒷마당이고요. 수망 로스팅인데 실내에서 하니까 되게 먼지가 많이 날려서 커피 껍데기들이 먼지가 너무 많이 날려서 어쩔 수 없이 준비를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두를 사서 사실은 다 씻어서 말린 거거든요. 이렇게 fully washed를 구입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아서 전부 생두를 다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겁니다. 그래도 집에서 해먹는 거니까 맛보다도 fresh하고 깨끗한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. 그래서 한번 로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더 해도 지금 로스팅하는 건 코스타리카입니다. 세 가지 종류를 할 건데요. 코스타리카, 케냐, 그다음에 에티오피아. 요 세 가지 섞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쿨링을 또 빨리 시켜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직은 날씨가 쌀쌀해서 쿨링이 잘 되네요. 이제 이만큼 다 볶아서 세 개를 믹스를 했고요. 쿨링 다 시켜서. 근데 요 정도도 일주일이면 다 먹어요. <laughs> 우리 전부 커피 매니아들밖에 없어서. 이제 얘가 잘 식었어요. 담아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